안녕하세요. 러닝코치 박병건입니다. 어, 오늘 영상은 짧은 시간에 강도 높은 훈련으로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언덕 훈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언덕 훈련이란 편하게 얘기했을 때 그냥 저희가 그냥 오르막 훈련이라고도 얘기하는데, 조금 뭐 전문성을 갖고 이야기하면 uphill, hill training이라는 훈련인데, 어, 엘리트 선수들이나 일반적인 러너분들이 하는 포인트 훈련입니다. 훈련에 앞서 훈련을 할 수 있는 장소를 찾아야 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집 근처에서 할 수 있는 오르막을 찾아서 운동을 하고 한 백 미터에서 한 백오십 미터 정도 그런 거리를 찾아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언덕 훈련을 하기 전에 간단히 뭐 몸을 풀어야 되는데 조깅을 한 사십 분 정도 해주시고, 어, 충분한 스트레칭을 한 다음에 뭐 훈련에 임하면 되고, 보통 엘리트 마라톤 선수들은 이 언덕 훈련을 이십 회에서 삼십 회 정도 실시하고 있는데, 제가 여러분들의 실력을 다 모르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, 내 능력에 맞춰서 개수를 정하시면 되고, 어, 오르막을 올라갈 때는 처음에는 칠십 퍼센트 올라가면서 약간 뭐 몸을 푼다 라는 식으로 올라가시면 되고, 마지막에는 한 구십 퍼센트까지 페이스를 올려주셔야 훈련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회복 조깅은 어, 내 몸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를 유지해서 내려오시면 이 훈련의 효과를 더욱더 좀 살릴 수 있습니다. 그럼 저와 함께 훈련하러 가시죠.
본 운동에 앞서 간단히 사십 분 정도 조깅을 해주시고, 겨울철에는 몸이 늦게 풀리기 때문에 충분한 조깅과 스트레칭을 해주세요. 제 기준에는 사십 분 정도라고 이야기했지만 날씨가 추울 때는 시간을 조금 더 늘려주시면 되고, 날씨가 좀 따뜻하면 워밍업 시간을 좀 줄여주셔도 됩니다. 주변에 잔디밭이 없으면 좀 안전한 곳을 찾아서 조깅을 해주세요. 그리고 요즘 눈이 많이 와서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노면이 미끄러운데 빙판길을 피해서 해주시고, 조깅을 하면서 충분히 땀이 났는지 몸이 풀렸는지 체크해서 좀 해주세요. 저도 요즘 코로나로 인해 운동시간 외적으로는 마스크는 꼭 착용하고 있습니다. 저도 이제 한번 운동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어, 오늘 제 목표는 스무 개인데 열심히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 내리막 조깅은 내 몸의 오십 퍼센트 정도로 조깅을 해주시면 되는데, 만약 러닝 초보자분들이나 처음 달리기 하시는 분들은 조깅보다는 빠른 걸음으로 회복을 시켜주는 게 조금 더 편하게 회복할 수 있으니까 빠른 걸음으로 회복해주세요.
겨울철 추운 날씨에 처음부터 강하게 달리게 되면 부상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가볍게 내 몸의 칠십 퍼센트 정도로 페이스를 유지해주세요. 언덕 훈련을 할 때는 상체는 약간 숙여주고 엉덩이가 빠지지 않게 해주시면 되고 피치는 짧게 빠르게 해주시면 됩니다. 저도 지금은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 힘들고 빨리 달릴수록 폼이 좀 흐트러질 수도 있어요. 그럴수록 정신 집중해서 달려주시면 되고 그럴 때 내 실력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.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절대 오버페이스 하지 마시고 자기 능력에 맞춰서 정해놓은 개수를 소화해내면 훈련의 효과를 더욱 볼 수 있습니다. 힘이 들면 어깨도 좀 풀어주시고 호흡도 크게 한번 해주세요. 그리고 훈련을 하면서 몸이 좀 풀리면 페이스도 조금씩 한번 올려주세요. 훈련이 끝나면 제자리에 서 있지 마시고 제 영상처럼 천천히 걸으면서 좀 호흡해 주세요. 훈련에 집중하다 보면 멋진 경치를 못 보고 지나칠 수 있는데 훈련이 끝나고 저처럼 경치도 보시면서 회복하세요.
제 영상 잘 보셨나요? 어, 언덕 훈련을 주 일 회 꾸준히 하신다면 어, 이런 심폐지구력과 근지구력, 상하체 근력에 정말 도움이 되고, 특히 트레일 러닝에서 가장 중요한 근전환에도 도움이 되니까 제 운동 영상을 보시고 한번 따라 해보세요. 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 좋은 운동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